이달 이십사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전국적인 축제로 자리매김한 사천에어쇼가 사천비행장 일원에서 열립니다.
화려한 볼거리에서부터 체험, 세미나, 청소년 프로그램까지 대폭 확대되면서 내실 있는 축제가 기대됩니다. 사천에어쇼 미리 만나보시죠. 박성철 기자입니다.
백오십여 대의 드론이 흩어졌다 모이길 반복하면서 다양하고 화려한 볼거리를 선사합니다. T 오십과 KT-1 등 국내 항공 역사의 어제와 오늘을 상징하는 기종들이 사천의 하늘을 가르며 위용을 뽐냅니다. 올해는 특히 공군 창군 칠십 주년이 되는 해로 조종사들의 감회도 새롭습니다.
KT-1 항공기를 이용해서 그 이런 칠십 주년을 맞이해서 축하 비행을 할 수 있다는 거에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청명한 하늘을 시원하게 뚫고 내려오는 고공 강하 시범에서부터 공군의 가공할 만한 전투력을 보여주는 비행훈련과 호주 곡예비행단의 묘기까지 연속해서 장관을 연출합니다. 에어쇼의 백미인 블랙이글스가 다시 이목을 집중시킵니다. 고난이도 특수비행으로 유명한 공군 특수비행단이 한치의 오차도 허락하지 않는 아슬아슬한 곡예비행을 선보입니다. 에어쇼 개막을 앞두고 사천시와 공군 등 주최 측이 프레스데이를 통해 화려한 예고편을 공개했습니다.
이천십구 사천 에어쇼는 스마트한 항공 우주력을 겸비한 공군력을 국민들에게 보여드리고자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단순한 쇼가 아닌 이 전투력을 국민들에게 보여드려 작전 및 보안에도 철통같이 지키고자.
에어쇼 기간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들도 관광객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먼저 브이알과 로봇 등을 직접 보고 운용해 볼 수 있는 체험 프로그램이 사천 비행장에 마련돼 가족 단위 관람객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또 지난해 큰 인기를 모았던 학생의 날 프로그램은 항공 청소년의 날로 명칭을 변경하고 일박 이일 코스의 병영과 항공 캠프로 마련됩니다.
공군 제삼 훈련 비행단 주관으로 일박 이일간의 병영 체험, 그리고 또 항공 캠프, 그리고 카이 생산 현장 등 다양한 그 프로그램을 확대해서 더 많은 학생들이 저희 행사장에 찾아와서.
이십오일 카이에서 열리는 민군협력 항공우주력 발전 세미나에서는 공군의 차세대 전략에서부터 항공산업의 미래를 전문가들의 참여 속에 심도 깊게 논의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 이십육일에는 유소년 드론 축구대회와 전국 모형 항공기 대회가 열려 수준 높은 조정 실력을 겨루는 장도 마련됩니다. 행사 주최 측인 사천시와 공군, 경남도와 카이 측은 행사 기간인 이십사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진주역과 행사장을 오가는 셔틀버스를 운영하고 행사장 종합 안전대책을 마련하는 등 관람객 만족도를 높이는 노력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남부 지역에서 개최되는 유일한 에어쇼. 올해도 사천 에어쇼는 다양한 볼거리와 체험거리, 비즈니스가 결합한 축제의 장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에스씨에스 박성철입니다.